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더 커질 안성의 중심 생활권에 위치한 안성아양 영무 예다음입니다. 계약금은 총 분양가의 5%, 중도금 이자는 후불제이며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는 비규제 지역 단지로 실거주 의무가 없고 등기 전 전매가 가능한데요. 계약금 500만원 정액제, 입주 시까지 계약금 5%로 가능합니다. 더불어 발코니 확장도 무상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움직이셔야 좋은 호실 선점하실 수 있겠습니다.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주시고 마감 여부 먼저 꼭 확인하신 후 방문 예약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단지는 경기도 안성시 옥산동 556번지 공공택지 지구에 위치하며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 4개 동 총 288세대로 조성됩니다. 평형대는 선호도 높은 특화 설계 84타입으로 구성되며 전세대 남향 위주 단지 배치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일조량과 조망권을 확보했습니다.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도 눈에 띄는데요. 피트니스 센터, GX룸, 골프 연습장, 북카페, 경로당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돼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교육 환경과 생활 인프라도 우수한데요. 단지에서 도보 5분 거리에 백성초가 있고 2027년에는 백성중, 백성고가 개교 예정입니다. 고등학교는 안성여고, 안성고, 대학은 한경국립대와 중앙대 다빈치 캠퍼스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하나로마트, 안성시장, 경기도의료원 안성병원, 성요셉병원, 안성시청, 안성경찰서, 안성터미널 등이 위치해 있고 단지 주변에는 아양공원, 안성천 산책로 등 녹지 공간이 있어 풍부한 생활 인프라 누릴 수 있겠습니다. 단지는 주요 고속도로와 이어진 도로망을 갖췄는데요. 서울 세종고속도로 1단계가 내년에 개통할 예정이고 평택 안성부발을 잇는 평택 부발선 철도 사업이 추진 중이며 안성맞춤 IC를 통해 세종 포천고속도로, 남안성 IC를 통해 평택 제천고속도로, 안성 IC를 통해 경부고속도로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미래 가치도 높겠습니다. 강왕지구 주변으로는 안성 제1에서 4일반 산업단지, 미양이 마산, 재정지방 일반 산업단지 등 다수의 산업단지가 있고 향후에는 안성 테크노밸리, 동신 일반 산업단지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안성 아양 영무 예다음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는 비규제 지역 단지로 계약금 500만원 정액제, 입주 시까지 계약금 5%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모델하우스에 방문해주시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인데요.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